그러니까 코사인이랑 지금 탄젠트랑 있는 건데 여기가 지금 저희가 b분의 2파이여야 되는 거니까 2b분의 1파이가 여기에 있고요. 그 다음에 b분의 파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2b분의 3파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b분의 2파이가 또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2b분의 5파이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2b분의 5파이보다 작은 세 점이라고 제가 등장인물이 2b분의 5파이도 있으니까 여기까지 제가 좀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b분의 2파이까지가 코사인의 그거니까 얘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 이런 식으로 생겼겠죠. 코사인 함수는 이렇게 생겼을 거고 이렇게 다시 또 이런 식으로 또 그려질 거고요. 탄젠트 함수는 b분의 파이가 그거니까 여기 이제 하나가 이렇게 있을 거고 여기도 이렇게 하나가 있을 거고 여기도 있을 거고 여기도 있을 거고 이제 이런 상황이겠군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만나는 점이 얘랑 여기가 지금 A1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요. 여기가 지금 A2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요. 여기가 지금 A3인 듯 합니다. 됐죠? 그러면 뭐 충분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A1과 A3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래요. A1과 A3요. 요렇게가 지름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주황색으로 그어놓고 보니까 얘가 뭡니까? 얘가 뭐죠? 얘가 바로 코사인 함수의 주기인데요. 그렇지 않나요? 주기성과 대칭성밖에 안 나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코사인의 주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뭐가 된다는 거예요? A1, A3가 뭐가 됩니까? 2b, 저기 b분의 2파이가 되는 거지. 그렇군. 근데 이게 지름으로 하는데 이게 원의 넓이가 파이래. 그러니까 반지름이 1이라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지름은 2라는 얘기네. 이해갔죠? 그러니까 이제 얘가 뭐가 돼야 돼? 2가 돼야 돼. 얼마나? 됩니까? 그러니까 b는 뭐가 돼요? 파이네요. 벌써 하나 구했어요. 된 거죠? b는 이제 파이인 겁니다. 그런데 얘가 지름으로 하는 원이 있다는 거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를 이렇게 딱 연결을 하면은 이렇게요. 이렇게 딱 연결을 하면은 여기가 뭐가 된다는 얘기입니까? 직각인데요. 이거는 삼각함수의 활용입니다. 왜? 지름의 원주각은 직각이거든요. 됐죠? 그러니까 요렇게 생긴 요 삼각형의 외접원이 존재한다는 거고 그 원의 넓이가 파이라는 얘기였어요. 된 거죠? 이해갔죠? 그러니까 여기가 직각이라는 거를 표시하는 게 제가 볼 때는 도형적 특징이었습니다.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지금 여기가 2인 거고요. 보이시죠? 그런 다음에 오, 얘랑 얘는 어때요? 대칭이고요. 그죠? 2b분의 파이를 중심으로 그대로 대칭인 겁니다. 왜요? 탄젠트 탄젠트 그대로 대칭성을 가질 것 같고요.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아, 이게 도형적 특징인데 이 뭐씨 나보고 뭘 어쩌라는 거지? 라고 하는 게 이 문제에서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고 어떤 걸 했냐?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 이게 직각인 건데요. 왼쪽에 있는 요 삼각형, 오른쪽에 있는 요 삼각형, 전체 삼각형이 어떻습니까? 셋 다 닮았어. 돼요? 그래서 얘는 뭐가 되냐? 요 자식 곱하기 요 자식. 닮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놈 곱하기 요놈은 요놈의 제곱이에요. 되는 겁니까? 자, 닮음에서 비롯하는 공식입니다. 꼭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 길이, 요 길이 하면 요 길이의 제곱일 것입니다. 그런데요, 요 점의 좌표 한번 볼까요? A1. A1의 좌표가 지금 뭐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B는 이미 파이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3A 탄젠트 파이 x죠. 이거랑 2A 코사인 파이 x예요. 얘네 둘이 똑같은 날 이제 우리 구하는 거거든요. 그 x가 언제지? 라고 하는 거. 그럼 a는 이제 약분이 될 거고. 그럼 3 곱하기 얘가 뭐가 돼요? 코사인 분의 파이 x는 어차피 다 똑같은 파이 x니까 그냥 코사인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사인이죠. 이퀄 2 코사인. 어떠세요? 그럼 3s equal 2 코사인 제곱이니까 코사인 제곱이니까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되죠? 그럼 3s equal 2 마이너스 2s 제곱. 그럼 2 sin x, sin 제곱 x 더하기 3 sin x 빼기 2 equal 0이죠. 그럼 뭐가 돼? 2 sin x sin x 더하기 2고 빼기 1이요. sin x가 마이너스 2가 될 리는 없어요, 세상에. sin x가 뭐야? 2분의 1인 거니까 엄마나 sin x가 2분의 1이 되고 싶어요. 그럼 여기에다가는 무엇을 넣어야 되나요? 더 정확하게는 sin 파이 x죠. sin 파이 x가 2분의 1이 되게 하고 싶어요. 그럼 x에다가 뭘 넣어야 되는 거지? 6분의 1 넣어야지. 아, 그러니까 요즘에 좌표가 6분의 1이었군요. 됩니까? 근데 여기는 뭐였더라? 2b분의 파이인데 b가 뭐였지? 파이였으니까 여기 좌표 2분의 1이구나. 되겠냐? 그러면은 여기와 여기는 대칭이라니까. 대칭성을 가져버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뭐야? 3분의 1이잖아. 그치? 6분의 3에서 6분의 1 빼니까 3분의 1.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뭐야? 3분의 2네요. 오호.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당연히 뭐가 됩니까? 3분의 4겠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뭐가 됩니까? 9분의 8에다가 루트. 그럼 3분의 2 루트 2겠구나. 이해가셨냐? 다 왔어. 끝났어요. 뭔데? A1 좌표 있지? A1 좌표. A1 좌표. 여기다 쓸게요. A1의 좌표는 6분의 1을 넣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3분의 2 루트 2인데 대칭성을 가지니까 y좌표가 뭐가 돼요? 3분의 뭐가 돼야 되니? 루트 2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은근슬쩍 저는 또 뭘 했냐? 좌표를 설정했군요. 무슨 짓 하려고요? 방정식 풀려고요. 요 점의 좌표가 뭔데요 도대체? 3a 탄젠트 bx 위에 있는 점이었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뭐가 돼? 3a 탄젠트 b가 뭐라고요? 파이라고요? 6분의 1 파이는 3분의 뭐가 돼요? 루트 2라고요. 된 거네요. 탄젠트 6분의 1 빼야 뭐죠? 루트 3분의 1인 거요. 됐죠? 이해가셨죠? 그럼 a는 뭐가 되는 거야? 루트 3분의 3루트 3분의 루트 2겠습니다. 그럼 판서가 떨어졌네. 되겠습니까 이거? 이해가셨죠? 그렇죠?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27분의 2. 그래서 뭐가 되는 거니? 결국은 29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